그러지 마, 그러지 마. 감정 잡는 거 봐. 감정 잡는 거 봐. 감정 잡는 거 봐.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춰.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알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멋있다. 멋있다. 좋다. 근데 그 총 왜 갖고 나간 거야?
제 봉지 들고 가는 거야?
어.
언니, 언니 그거 물 맞죠?
물이야.
<laughs> 물 맞죠?
물이야. 아, 오늘 성대가 조금 안 좋긴 한데 언니 노래 불러 노래 불러보도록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 노래 주시죠.
저 봉지를 들고 하고.
이지혜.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스쳐가는 바람 뒤로 그리움만 남긴 채 낙엽이 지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어, 이 와중에 목소리 예뻐.
가수다, 가수야. 가수야.
떨어지는 낙엽 위에 추억만이 남아 있겠죠.
어, 좋아.
그렇게도 차갑게 변해버린 것 계절이 바뀌는 탓일까요? 찬바람이 불면 그댄 외로워지겠죠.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Thank you.
나 엄마야!
멋지다, 엄마!
선곡 이유가 있어요?
언니 이 노래 왜 부르신 거예요?
아, 우리 스태프분들 연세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아,
<laughs> 우리 오빠들이 그때 시대 때 한참 가라오케 다닐 때 아닙니까? 제가 그 시대에 맞췄습니다. 오빠들! 아, 좀 <laughs> 안 좋으시네.
우리 감독님 표정 좀 보세요. 네.
나 안 찍으시네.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좀 찍어주세요. 예.
어, 어 감독님들 이십 대들 아니셨어요?
오, 그니까.
어, 음, 동생들인 줄 알았는데.
아우, 열받네, 진짜. 아우, 열받네, 진짜. 아, 진짜.
아, 이거 치트키예요, 언니.
어, 다.
아, 진짜. 이거. 에이.
우리 그럼 다음 순서.
네. 초아 씨, 초아 씨가
네.
네.
네, 천천히 준비하세요. 우리 샘 스미스 오늘.
네.
오늘 어떤 곡이에요, 초아 씨는?
아, 저는 오늘 아, 겨울이니까 음.
네. 음. 음.
도깨비 오에스티였던.
오, 너무 좋아. 아, 근데 우리 초아 씨가 실제로 메인 보컬이고 노래 굉장히 잘하는데 여태까지 이제 우리 귀에 너무 눌려서 <laughs> 마음껏 편하게 못 불렀는데 오늘 좀 편안하게 평소처럼 아, 불러주, 예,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네.
예.
제가 또 이렇게 진지하게 부를 자리가 없으니까 또 오늘 조금 최선을 다해서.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진지하게 해도 돼요. 우리가 웃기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다.
아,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떨린다.
가시죠. Let's go! Let's get it!
널 품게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 모두 잊고 살아가라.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은 언젠가 만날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내가 가겠다. 너에게 내가 가겠다.
너무 잘했어. 땅. 넌 죽어야 돼. 땅. 유죄. 어.
아쉽다.
야, 좋아 좋아 좋아.
무대는 언제나 아쉬워요.
마무리 마무리 이십 점 이십 점.
우와. 네?
이십 점 이십 점 있잖아 이십 점 마무리.
아쉽점이요? 아, 너무 아쉽점이요?
어.
아, 너무 아, 노래 너무 아쉽고.
야.
Getting high.
에, 에, 에.
예. 점수 올라간다, 점수 올라간다.
잘 부탁드립니다.
야, 진짜 잘한다. 와.
최고, 최고. 너무 잘했어, 초아야.
아우, 잘했다.
아, 고생했다.
아쉬 아쉬.
어, 노래 힘들어, 힘들지 노래.
괜찮아. 어, 힘들어, 이 노래.
숨이 왜 이렇게 딸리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긴장하니까.
어.
원래 그래. 반키 내려야 돼. 그래서 원래 긴장될 때는.
그렇구나.
긴장될 때 무조건 반키 내려야 돼.
아니야, 근데 잘했어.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 분위기 너무 좋고.
즐겨봐 E채널.